네, 안녕하세요. 카유입니다. 오늘은요, 먹방을 하려고 하는데요. 아, 진짜 제가 이것만은 진짜 먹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희 친척 형이 사왔어요. 사와가지고 떠줘주고 먹으래. <laughs> 아, 아, 바로 뭐냐면요, 핵 불닭볶음면입니다. 아, 제가 불닭볶음면 여러 개 먹었잖아요. 처음에 세, 컵라면으로 세 개를 먹었고, 어, 세 개 도전을 했지만 제가 두 개 반까지밖에 못 먹었죠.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제 동생하고 같이 불닭볶음면을 한 번 더 먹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작년 여름이었죠. 쿨 불닭볶음면을 세 개를 먹었습니다. 쿨 불닭볶음면 이후로 불닭볶음면에 진짜 손 안 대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나오지. 근데 제가 이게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막상 받으니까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매운 강도가 불닭볶음면의 딱 두 배라고 합니다. 근데 되게 궁금해요. 제가 사실 먹기 싫긴 하는데 궁금하긴 하고, 또 이렇게 혼자 먹자니 뭔가 영상 찍을 것도 없긴 하고, 영상 찍을 것도 없으니까 이거라도 한번 먹어보자 해서 다시 도전하게 됐습니다. 일단 우선 제가 강도를 알려드릴게요. 이게 뒤에 강, 강도가 이렇게 써있어요. 제가 차례대로 읽어드릴게요. 일단 입문자가 치즈 불닭볶음면이랑 쿨 불, 불닭 비빔면이에요. 어? 비빔면? 비빔면도 있어? 출시 예정이라 돼 있네? 또 나온다는 거야? 나 치즈 불닭볶음면이 제일 낮은 거래요. 나 그것도 매웠는데. 그리고 두 번째가 불닭볶음면, 그리고 세 번째가 불, 불닭볶음 탕면. 제가 탕면도 영상 찍지 않았지만 먹어봤어요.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와. 그리고 맨 위에 있는 게 이 핵 불닭볶음면입니다. 제가 불닭볶음면 먹방을 할 때마다 기본적으로 세 개씩 먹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 위나 그게 좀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아요. 진짜 하나 먹기도 벅찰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하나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laughs> 그럼 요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물이 끓고 있습니다. 그럼 면을 넣어서 조리해보도록 할게요. 오, 면을 넣고 네, 어느 정도 다 익은 것 같습니다. 그럼 그릇에다가 옮겨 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그럼, 그럼 제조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 액상스프 보이죠? 핵 불닭입니다. 그냥 불닭 아니에요. 이거는 소스를 그냥 먹어서는 안 돼.
오, 오, 보기만 해도 매워. 오, 매운, 매운 양이 장난 아닌데? 그럼 비벼볼게요. 와, 오, 매운 냄새 장난 아니야. 아니, 근데 비주얼은 되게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이는데, 어우, 어, 침 고여. 비주얼 보세요, 비주얼. 어, 마지막에 후레이크. 이거 뿌려봤자 그냥 별 소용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사야 하니까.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비주얼이. 이렇게 조리를 했는데요. 잠깐만요. 일단 제가 제 장을 보호하기 위해 우유를 준비했고요. 더 이상 진짜 못 참을 것 같으면은 저 냉, 냉동실에 아이스크림 있어요. 그거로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만반의 준비는 끝냈습니다. 어, 진짜 이거, 와, 제가 먹을 거 진짜 좋아하는데 음식이 이렇게 무서운 건 처음이야. 일단 먼저 속을 달래기 위해 우유부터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달달한 게 매운 거에 좀 효과적이라고 해서 초코우유를 사왔거든요. 어우, 겁나. 그럼 한 젓가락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은 있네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오진 않아요. 제가 매운 걸 되게 못 먹거든요?
Five, four, three, two, one.
불닭볶음면이랑 그 차이가, 아, 왔다. 아! <coughs> 어! 아우, 와. 아, 이렇게 오는구나. 아, 아, 늦게 오네, 늦게. 와! 어, 계속 와. 일단 만들었으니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아! 와, 계속 와. 와! 아, 아, 말을 못하겠어. 와, 이거 우유도 소용없어, 우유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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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이거 먹으면서 좀 살 것 같긴 한데, 아, 매운 게 안 가라앉아요. 아, 이 와중에 아이스크림 맛있네. 음. 아, 근데 장난 아니에요. 제가 처음에 이걸 핵불닭 두 개를 먹으려 했어요. 근데 하나로 충분해. 와, 어, 아, 장난 아니야. 나 핵불닭은 다 먹었고요. 한 개, 한 개 다 먹었고, 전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이게 좀 시-, 먹으면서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몰라, 몰라. 아!